어, 사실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사실 저에게는 어, 사실은 또 하나의 판타지 같은 느낌이었어요. 왜냐하면, 왜냐하면 저는 이제 이천육 년생이다 보니까 아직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, 하지만 가까이에 있는 그런 뭔가 가까이에 있는 닿을 수 없는 그런 공주를 <laughs> 연기하게 되어서 또 재밌기도 하고 새롭기도 하고 또 뭔가 그런 소품 보는 재미도 있고 그런 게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워낙 처음에는 워낙 너무 대선배시니까 살짝 좀 떨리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<laughs> 그랬는데 워낙에 너무 잘 챙겨주시고 하셔서 정말 와, 편안하게 따뜻한 느낌을 받으면서 이렇게 연기하는 느낌은 이렇게 편안할 수 있구나라는 걸 좀 느끼면서, 그리고 굉장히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